전교님 이렇게 이 불이문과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시면 수필집까지 함께 두 책을 이렇게 직접 출간하시는 기쁜 날에 저는 그냥 간단히 점심 같이 지인들끼리 하신다고 그래서 12시에 그냥 점심 같이 하시나 하고 그냥 그 시간에 저도 참석을 하려고 왔는데 이렇게 정식으로 출판 기념회를 겸하는 이런 출간식을 갖게 된 것을, 출판 기념회를 갖게 된 것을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참 최응열 전교님을 이렇게 살아오신 그 과정을 이렇게 보면 인간 승리의 그 족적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어렵게 이렇게 시골에서 태어나셔서 만학을 통해서 학벌도 다 갖추시고 또 그러면서 사회적으로는 개인적인 사업도 자녀를 이렇게 양육하기에 충분할 만큼 열심히 사셔서 경제력도 확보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또 유학에 관심을 두시고 이렇게 향교를 중심으로 해서 훌륭하게 이렇게 유교의 진리를 이렇게 탐구하시면서 전교까지 이렇게 하실 수 있었다는 거는 보통 사람들로서는 사실 말이 쉽지 않은 그런 역정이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면에서 개인적으로 우리 최응열 그 어르신을 존경하는 마음을 금할 수가 없고 또 아울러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오늘도 여기 보니까 아주 훌륭하신 사회에 명망이 있는 지도자님들이 많이 계시고 또 친지분들도 계시고 후학들도 계시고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강복한, 제가 <laughs> 들어오니 강복환 교육감님께서 뜻하지 않게 제 말씀을 이렇게 전해주셨는데요. 송구스럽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. 또 아까 제가 좀 말씀드린 끝에 한 말씀만 더 첨언드리면 그 당시에 남들 쉽지 않은 딱 일남일녀를 두셔서 아주 훌륭하게 또 교육 시키셔서 그 아드님은 현재 전북대학교 교수님으로 이렇게 재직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뭐 아까도 인간 승리를 말씀드렸지만은 정말 모범적인 그런 생을 사셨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, 또 건강하시니까 틀림없이 백수를 하실 거라고 믿고, 또 많은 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가볍게 이렇게 점심도 같이 드시면서 축하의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고맙습니다. <laughs> 우리 최 원장님도 이렇게 함께 하시고 일일이 다 거명할 수는 없지만은 많은 분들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시정에 바쁘심에도 불구하고.